네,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보시면 이게 복도에 사용되는 평면, 네, 등기구 타입, 매입 등기구 타입의 LED죠. 시대가 변화에 따라서 LED로 변경이 되는데 뒤에는 잘 나오는데 얘가 깜빡깜빡 그려요. 이건 램프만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교류 220을 받아서 내부적으로 안전기 같이 생긴 컨버터가 있는데 그게 다시 직류 12V나 24V로 바꿔서 대부분 12V겠죠. 그래서 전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220을 인가하지만 내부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 해서 이거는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요. 관리 비용이 많이 들어요. 형광등 타입은 램프 타입은 램프만 교체하면 되고 안전기만 바꾸면 되는데 이것도 컨버터만 바꿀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업무상 조금 뭐랄까 불량이 많을 수 있어서 이제 LED 판과 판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불량이 있을 수 있고 냉열판이 잘 안되면 불량이 생겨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등기구 전체를 바꿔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수 비용이 많다. 대신에 심플하고 깔끔하죠. 럭셔리해지는 건물이 됩니다. 그래서 평면 매입등 LED 등기구를 소개시켜 드렸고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